4도 이상하지 않아요? 4도? 잠깐만.
튜닝?
대사는 없어? 그거 하면서?
아, 지금 대사하고 있어요.
아, 나는 또
3도가 괜찮지 않아요?
아, 난 대사 될 뻔했네.
그다음에 네.
4도 이상하지 않아요?
아, 나는 지금 뭘 물어보는 거야 싶어가지고.
아니, 예, 튜닝이?
우리 튜닝 안 됐나?
오. 야, 무조건이지 무슨. 야, 얘 전문 시험 끝나고 하와이 몇 달 있었잖아.
아유, 좀 아유, 좀 가만히 좀 있어.
있었잖아.
<laughs> 가만히 좀 있어. <laughs> 미안. 너무 세게 때렸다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뭐 연기한 건데.
죄송해요.
안 돼.
애기국 엔진을.
연기였어. 아니.
나
그 효진이 웃음은 약간 이런 거예요. 되게 이렇게 얘기하다가 <laughs> 잠깐만. 뭐 이런 거예요. 남들은 아무것도 안 웃는데.
얼굴 보고 웃었는지 알고.
야, 뭐 한다 그러면 한다 그래. 너 아까도 그랬고.
아니,
뭐 아까 뭐 3도 5도도 그랬고.
방금 내 얼굴 보고 웃었는데
아니, 그러니까 예를 들어.
나도 갑자기 숨죽이고 기다렸잖아, 지금.
죄송합니다.
나는 어제, 아니 어제가 아니지, 엊그제.
자연스러운데. 네. 좀만 돌아서 그. 그러네. 너네 집 같네. 얘네 집 콩가루 집안이잖아. 알잖아. 우연 찾네. 얘네 집 콩가루 집안이잖아. 알잖아. 우연 찾네. 야, 니네 아빠.
이게 웃으려고 시간 달락이야?
아니야, 완전히, 아니, 이거 저 연기예요. 네.
미안해.
야, 바로 다시 할게요.
터지기 직전이었던 것 같은데.
네.
하이. 시.
야! 무지개 연못에 너 비운, 필릴리 필. 미치겠다. 여기 이거 마무리 좀 안 됐네. 미치겠네.
연기야 웃는 거야.
아니, 너무 내가 웃겨갖고.
그치?
네. 아이고, 여기 있을 줄 알았어.
뭐야?
나 세수 좀 시켜줘.
어?
어젯밤에도 못 씻고 오늘 아침에도 못 씻었어. 알지? 얼굴에 그 벌레 기어다니는 느낌. 샤워할래? 씻겨줘? 예, 그냥 이번에는 대사했어요. 예.
다시 한번.
지금 대답해야지. 아니, 시뮬레이션이잖아요. 봤지? 아, 내 대사 기다려서 미안하다. 아이.
이거 손 올린 거는 연기지?
저요?
응, 마지막에. 대답해 하고 나서.
저 걸렸어요? 저요?
응, 마지막에. 대답해 하고 나서.
저 걸렸어요?
연기, 난 그래서 얘가 막 이러고 막 좋아하는 연기를 하나. 장난 아니야. 거기부터 다시가. 나는 연기하는 줄 알아. 대답해야지 하면서 막 이런 연기를 하고 있는 줄 알았어. 참. 거야 연기야? 아, 연기지? 진짜. 그래서 우리